술집 손님과 모텔로 가는 장면입니다. 베트남에서는 영어를 유창하게 해서 대기업에 근무했었던 26세의 젊고 아리따운 여성이 한국 남자에게 시집을 와서는 2년 만에 가출을 해 술집에 다니게 되는데요. 그것도 부족해 그녀의 또 다른 직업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욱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안타깝고 가슴 아픈 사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통기획의 사설탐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의 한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님께서 와이프를 찾아달라는 의뢰를 하셨는데요. 지금부터 사라진 아내의 행방과 찾는 과정 속에서 드러나는 충격적이고도 가슴 아픈 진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고민이 해결되니 꼭 누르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2022년 11월 쌀쌀한 바람이 사람들의 옷을 두껍게 할 때쯤이었습니다. 예약도 없이 제 사무실로 무턱대고 찾아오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인사도 없이 들어오셔서 제 와이프 좀 찾아주세요 말씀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네요. 허름한 옷차림에 의뢰인을 소파에 앉혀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진정시키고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는 장애가 있습니다. 의뢰인은 저와 시선도 마주치지 못하고 사무실 바닥을 보며 어눌한 말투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사회생활을 못할 정도는 아니지만 말도 더듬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지 못하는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 부모와 함께 조그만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부모님의 성화로 국제결혼업체를 통해서 베트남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녀는 아주 젊고 예쁘고 똑똑합니다.
성격도 밝아서 첫눈에 반해 결혼하게 됐습니다. 그녀는 베트남에선 엘리트였고 영어도 능숙하게 했습니다. 현지에선 대형 무역회사에 다니던 커리어우먼이었죠. 하지만 집안 사정이 좋지 않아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시집을 왔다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난 후 베트남 처가에 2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조용하고 낯을 가렸지만 점차 적응했고 한국어도 빠르게 배웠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그녀의 웃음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고 창밖만 멍하니 바라보는 날이 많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의뢰인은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지만 쉽게 말을 꺼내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어느 날 와이프가 친정에 돈을 보내야 한다며 현금을 달라고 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얼마를 보내야 하냐고 물어봤지만 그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무작정 돈을 달라고만 했습니다. 그래서 넉넉히는 아니지만 현금을 조금씩 주셨다고 합니다. 생활비는 의뢰인이 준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어서 부족함을 느끼지 못했겠지만 현금을 주지 않아서인지 이제는 한국말도 잘하니 친정에 보낼 돈은 본인이 직접 벌겠다고 취직을 하겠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했지요. 젊은 여자가 친구도 없이 외롭고 답답할 테니 기분 전환이라도 되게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깊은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러고는 의뢰인의 아내는 안산 지역에 있는 공장에 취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곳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일하는 곳이었고 마침 고향 친구가 같은 공장에서 일하고 있어서 쉽게 적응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공장과 집이 멀어서 아내는 기숙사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고 주말에만 집에 오는 주말 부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의뢰인도 이해하고 받아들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주말 귀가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뢰인은 걱정이 되기도 하고 잘 다니고 있는지 확인도 할 겸 직접 공장에 찾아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내의 친구들을 만나 식사도 같이 했고 일하는 모습을 직접 보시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친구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특히 일부 친구들은 말투나 태도에서 불편함을 느꼈지만 문화 차이도 있고 나이 차이도 워낙 많이 나니 그냥 넘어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와 남편에게 맥주를 한잔 하자며 집 근처 치킨집에 같이 갔었습니다. 맥주 한잔을 하며 일을 잘해서 승진도 하고 월급도 올랐다며 아주 좋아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후부터 부부간의 다툼이 잦아졌다고 합니다. 공장 일이 바쁘다며 주말에도 거의 집에 오지 않고 전화 통화도 잘 되지 않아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어느 날 식당 문을 닫고 집에 돌아왔을 때 그녀의 짐은 깨끗하게 사라져 있었습니다. 현금, 여권, 옷가지마저 전부 말이죠. 사전에 연락도 없었고 흔적도 없었습니다. 의뢰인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집 나간 게 아닙니다. 제 아내를 꼭 찾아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저는 의뢰인의 상담을 통해 습득한 정보들을 기반으로 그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첫 조사는 그녀가 일하는 공장에서 시작했습니다. 제가 찾아갔을 때는 이미 퇴사한 지 한 달이 지났고 공식 퇴사 이유는 자진퇴사. 동료들 말로는 일도 잘했고 싹싹해서 주변인들에게 인정받았었다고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문제는 퇴근 후의 생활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순간 기숙사 생활을 그만두고 경기도 안중에 있는 원룸에서 따로 지냈다는 정보를 습득하게 됩니다. 의뢰인과 통화해서 날짜를 맞추어 보니 안성에서의 생활이 시작하면서 주말에도 집에 잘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그녀의 흔적을 추적했고 결국 안중의 한 원룸 근처에서 그녀로 보이는 인물을 포착했습니다. 본격적인 추적은 그때부터 시작됐죠. 드디어 안성에 있는 원룸 건물에 주거하는 사실을 확인했고 그 앞에서 잠복을 하고 있었습니다. 해가 지고 저녁이 되자 그녀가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녀는 긴 바바리 코트에 하이힐을 신고 또박또박 걸어갔습니다. 3분을 채 걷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녀가 한 가게 앞에서 서더니 담배를 피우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당황해하며 그녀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담배를 다 피우고는 그 가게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가게는 바로 유흥주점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길거리에서 당당하게 담배를 피우고 내 집 드나들듯이 유흥주점에 들어가는 그녀의 모습에 할 말을 잃고 더 지켜보기로 합니다.
자정이 다 돼서야 그녀가 가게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혼자가 아닙니다. 멀끔한 양복을 입은 사내와 모텔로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게 됩니다. 그녀의 집과 가게는 불과 3분 거리, 그 사이에 모텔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의뢰인에게 어떻게 알려야 하나 고민하다가 하루를 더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어제와 비슷한 시간에 긴 코트와 하이힐을 신고 가게에 출근을 합니다. 출근한 지 1시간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그녀가 가게에 나와 앞에 대기하고 있는 검은 승용차를 탑니다. 저는 재빨리 승용차를 추적했습니다. 도착한 곳은 평택 미군부대 근처의 외국인 전용 바. 그곳에 두 명의 외국인 남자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처음 본 사이 같지 않게 반갑게 인사를 하고 바로 같이 들어갑니다. 30분 정도 시간이 흐른 뒤 또 다른 여자가 도착합니다. 바 앞에서 외국인 두 명에게 인사를 시키고는 호텔로 향합니다. 성매매 알선으로 보이는 정황까지 포착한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생계형 알바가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성매매 알선 정황 현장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정보를 정리해 의뢰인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는 제가 찍은 영상을 보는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더니 작게 물었습니다. 이게 진짜 제 아내 맞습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뒤 의뢰인의 전화가 왔습니다. 탐정님께 마지막 부탁이 있습니다. 그녀에게 다시 돌아와 달라는 말을 전해주시면 안 될까요? 찾아가도 만나주지도 않고 제 전화는 받지 않아서요. 간절히 부탁하시는 모습에 저는 그녀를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잠시 저를 쳐다보더니 아무 말 없이 시선을 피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남편은 아직도 당신이 왜 떠났는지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집으로 돌아와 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한숨을 쉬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 사람 착한 사람이에요. 근데 난 숨이 막혔어요. 내가 원하는 건 그냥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기회였어요. 그녀의 말에 감정이 휘둘리진 않았지만 그 안에 복잡한 삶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가난한 집안, 가족의 기대, 문화적 차이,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외로움과 압박감. 그녀는 한국에서 단 한 번도 자기 자신으로 살아본 적이 없다고 했었습니다.
그녀는 돌아갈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어요. 그 한마디로 대화는 끝이었습니다. 그 후 제 의뢰인은 이혼 소송을 진행하셨고 그녀는 현재 불법 체류자로 아직도 그 근처 어디선가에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삶이 충돌하고 조용히 무너진 결과였죠. 그녀는 도망을 친 걸까요? 아니면 살아보려 했던 걸까요? 사람은 조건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계약서 한 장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지켜주는 마음까지 약속할 수 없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 곁에 누군가가 점점 멀어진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그냥 기분 탓이 아닙니다. 이미 마음이 떠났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너무 늦게 알아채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신통기획의 사설탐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합니다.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중 애타게 찾는 분이 있으시다거나 우여곡절 끝에 찾은 사연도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